안녕하십니까, 한남전시장 유현우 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원 출고가 있어가지고 월초에 딱 고객님 차량 받고 싶으셨고 원하셔가지고 제가 수원까지 탁송해가지고 한남전시장에서 바로 수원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앞에 지금 캐리어 차량이 있고 고객님 도착하셨거든요. 제가 바로 출고 설명 잘 도와드리면서 고객님께 좋은 차량 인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러면은
<laughs> 네. 자, 고객님 차량 제가 출고하러 왔고, 고객님 차 한번 보시죠. 차 한번 쭉 둘러보시고 요거 문제 있거나 이러시면은 뭐 저한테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하나도 없어요.
색깔 이쁘다.
색깔 괜찮죠?
네, 색깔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때 봤던 것보다 더 예뻐, 실제로 보니까.
그죠? 실제로 괜찮죠?
응.
썬팅 농도 괜찮으세요?
아, 네, 딱이에요.
네, 딱인데?
괜찮죠?
네네.
제가 설명을 다 드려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후 출고 이후에 모르는 부분이 생기시거나 하면 그냥 저한테 전화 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다 이렇게 안내해 드릴 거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최대한 좀 압축적으로 해가지고 필요한 것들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고, 그렇게 하시면서 운행하시다가 모르시겠거나 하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그냥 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드릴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여기 타시면 제가 옆에 조수석에서 좀 안내 좀 해드릴게요. 네, 하시면 됩니다. 이거 있죠? 띠띠띠띠띠띠띠 너무 크다. 이거 줄이시면 돼요.
아,
네, 이것도 조금 줄여서 조금 많이 시끄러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주행. 자, 고객님 이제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도 한번 열어주세요. 와, 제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요거 한번 열어보시죠.
네. 어, 레디백?
그쵸. 여행용 백인데 요것도 여행용 백이에요.
우와!
언박싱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안에 들었죠, 당연히.
안에 뭐가 들었어요? 음.
보시면 똑같이 텀블러 있고 미니 우산, 여기 안에 쿠션 있어요.
텀블러. 오.
담요 쿠션.
우와.
그래서 여행 가실 때 요거 빼실 수가 다 있어요.
응.
요거 빼셔가지고 여행용 가방으로 좀 사용하셔도 돼요.
응. 어.
애기용 가방 이런 거. 그 다음에 요것도 번호판이에요.
네네.
요것도 번호판 주황 색깔이라서 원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들리면 선물이에요.
네. 어? 진짜요?
어, 헤어 제품.
아니 이거 진짜요?
헤어 제품이에요.
아, 저 헤어 진짜 중요한, 진짜 필요한데.
어, 헤어 제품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챙겨왔어요.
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미용실 하시는 원장님 선물 받았습니다. 와, 이런 게 진짜 사실 너무 뿌듯하네요.
그쵸?
감사합니다. 오늘 쉬시는 날이어서 드라이브 가세요.
맞아요. 날씨도 좋아가지고.
그니까요. 아, 갑자기 여름이 된 것 같아요.
응.
이 차, 이거를 이제 다는 순간 고객님 이제 어디든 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딜러님을 잘 만나서.
<laughs> 출고 설명 잘 도와드렸고 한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갑자기 원래 서울 살지도 않는데 갑자기 지나가다가 여기 한남 전시장 도이치 한번 가볼까 해서 갔는데 딜러님을 만나가지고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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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전국 최저가로 제가 잘 <laughs> 감사합니다.
맞아요. 전국 최저가로. <laughs>
그러면 제가 일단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이거 외관 한번 쫙 보여드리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하루 보내시고 먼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죠.
고생하셨어요.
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체 모자이크. 바이바이. 자, 이제 고객 원장님과의 출고가 다 끝났고 서명까지 확실하게 받았고 원장님 차량 이상 없는 거 확인하셨고 일주일 만에 받으셨고 할인 최대로 받으셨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고 구차 정리도 제가 너무 완벽하게 해드렸고 멈춰! 멈춰! 아무튼 근데 너무 성격 좋으셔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제가 오히려 더 감사했고 제가 부탁드린 서류나 이런 것들도 빨리빨리 너무나도 잘해주시고 너무 저한테 유익한 시간이었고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을 도이치 전시장에서 한남 전시장에서 만나 뵌 것도 너무너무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 신차 생각 있으시거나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기존 차 처분을 어떻게 하시는지 이런 모든 정보에 대해서 그냥 편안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 헤어 제품 제가 이거 열어볼까요? Perfecting Spray, Perfecting Spray <laughs> 뱀. 와, 제가 이거 마침 딱 살려고 했는데 제가 또 영업사원이다 보니 요런 거 스타일링 필요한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거 뭐죠? 왁스네요, 왁스. 원장님이 또 미용실 하시거든요. 부부이신데 같이 미용실을 운영하시고 수원에 운영을 하세요. 너무너무 성격 좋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떤 모든 문의 그냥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리면서 고객님들의 궁금증부터 고객님들이 어떤 걸 원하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좀 차분하게 설명드릴 테니 그런 부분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5년 동안 즐거웠어.
고객님의 기존 차량이 떠나 보내지고 있습니다.
<laughs> 어, 잘 가. 좋은 주인 만나.
신차로 바꾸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